Fixed 함수입니다. 설명 들어가겠습니다. 숫자를 지정된 자릿수에서 반올림한다. 반올림하는 함수죠. 형식 fixed number decimal no comma comma comma. 자, fixed 숫자 소수, 숫자죠. 소수점 이하 자릿수, 소수점 몇 자리에서 반올림할 것인지 쉼표 표시 유무입니다. 예제 보시죠. 숫자, 결과값, 수식이 있습니다. 비교는 쉼표 출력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 설명드릴게요. 자, fixed D8 D8이면 결과값은 맞는데 수식이 잘못됐죠? 수식 좀 다시 복사할게요. 자, C8이 맞겠죠? 밑에도 마찬가지고 C8에 소수점 두째 자리에서 반올림 올림 해주세요. 그러면 12.12가 되겠죠? True. 소수점 true니까 쉼표 표시가 안 됩니다. 100단위씩 끊어서 출력되는 것이 안 된다고요. 쉼표 출력이 안 된다고 써드릴게요. 쉼표 없음. 자, 다음 거 보실까요? 자, 결과값이 15,432.13이죠? 두째 자리에서 반올림 하는 겁니다. 얘도 C9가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주라. 근데 세 번째 자리가 6이기 때문에 13위로 1이 더 반올림 된 것이고, 옵션 값이 false이기 때문에 출력할 때 콤마 표시가 된 겁니다. 100단위로 끊어서 하는 거 아시겠죠? 만약에 1, 3으로 바꿔놓으면 14가 되죠? 왜냐하면 6이니까 1, 3, 6, 6이니까. 아시겠죠? 자, 바꿔놓겠습니다. 다시. 아시겠죠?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 할 때는 세 번째 자리가 5 이상이면 둘째 자리가 1이 하나 올라간다는 거 아시죠? 꼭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.
다음 예 하나 더 보실까요? 자, C10 이 값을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주세요. 자, 어떻게 나옵니까? 1, 2, 3, 4에서 2가 5 이하기 때문에 반올림 해서 그냥 1만 나오죠? 하나 안 올라가는 겁니다. 자릿수, 지정된 자릿수에 반올림을 해주라. 자, 실습 한번 해보겠습니다. Fixed C의 10에 있는 숫자를 소수점 첫 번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주세요. 방금 넣을 때 마지막 옵션 false true를 안 넣었으면 디폴트 값으로 false입니다. 그래서 쉼표 출력을 해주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수식을 써드릴게요. 디폴트로 false가 된다는 거. 지금 마지막에 true false 안 넣었잖아요. 세 번째 인수에 쉼표는 표시한 생략 쉼표 표시를 출력해 줍니다. 옵션을 생략하면 쉼표를 출력해 주라는 디폴트 값이 되는 겁니다. 기본 값은 false 값입니다. 기본 값은 false입니다. 아시겠죠? 지금까지 미누TV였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.